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될 때 f의 여섯 제곱근호 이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우선 에프엑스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복잡한 상태 느낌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항상 어떤 식이 복잡하게 주어졌으면 걔를 최대한 어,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하여튼 최대한 정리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정리해주는 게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자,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그 다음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삼 제곱, 그 다음 플러스 땡땡땡 해서 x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요거 분해, 요거 분해. 자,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땡땡땡 해서 x의 십 제곱까지, 그죠? 어. 자, 그러면 여기 그 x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을 다 묶어내보자고. 자, 그러면 요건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분자 부분은 그냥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땡땡땡 x의 십 제곱, 이렇게. 그 다음 여기 x에, x에 마이너스 십이 제곱을 묶어내면 요거 일 되겠죠, 요거 일. 그 다음 플러스 그 앞에 건 x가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또 그 앞에 건 x제곱 되겠지, 그지? 그 다음 플러스 땡땡땡 해서 자, 요거 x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묶어내면은 얘는 x의 십 제곱 되겠죠. 왜 그러냐면 요거 요거 곱하면은 밑이 똑같으니까 뒤통수끼리 딱 더해져서 마이너스 이 제곱 딱 되잖아. 그지? 어. 자, 그러면 요거 요거 똑같으니까 서로 이제 약분이 되고, 결국 이제 에프엑스는 결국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자, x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분의 일인데, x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분의 일인데, 이거 결국 따져버리면 x의 십이 제곱 되는 거지, 십이 제곱. 그죠? 자, 여기 f에다 뭐 집어넣으라고 했냐면 f에다가 자, 이거 여섯 제곱 근호, 여섯 제곱 근호에 이를 갖다 집어넣으라고 했다고. 그러면 여섯 제곱 근호 이라는 거는 결국 요거는 전체 f라는 거는 f라는 거는 괄호 속에 있는 거 전체 십이 제곱이야. 전체 십이 제곱이야. 근데 괄호 속에 있는 거 여섯 제곱 근호라는 거는 이에 자, 요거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써도 되죠? 육분의 일 제곱. 그지? 어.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지면서 이의 제곱 돼버리네. 이의 제곱. 이의 제곱. 됐지? 그래서 결국 구하고자 하는 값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사가 되겠지. 사. 사. 그래서 사가 들어가 있는 게 몇 번이냐면 이 번 되겠네. 이 번. 이 번이 바로 구하고자 하는 값이다.